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윤기의 바이블레이션입니다. 오늘은 쉽게 배우는 성경 시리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번에는 정경의 유래와 형성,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성경 육십육 권이 어떠한 기준으로 정경으로 이루어졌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성경 전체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육십육 권을 전체를 조망하는 성경 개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구약 삼십구 권은 크게 세 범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신약도 마찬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역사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체험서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예언서입니다. 다시 한번요. 구약 삼십구 권은 세 범주로 이루어져 있는데 첫 번째는 역사, 두 번째는 체험, 세 번째는 예언서입니다. 그러면 역사서의 범주에 어떤 것이 들어가고 체험서는 어떤 것, 예언서는 어떤 것이 들어가는가? 지금부터 저랑 숫자 놀이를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십칠, 오, 십칠입니다. 다시 한번요. 십칠, 오, 십칠입니다. 역사서에는 창세기부터 에스더까지가 들어갑니다. 창출, 레, 민, 신, 모세오경이라고 부르죠. 그 외에도 여호수아, 룻기 쭉 이어지는 이 역사적인 기록들, 에스더까지 그것을 역사서의 범주에 넣습니다. 그러면 체험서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가는가? 체험서는 욥기, 시편, 잠언, 전도, 아가서 이렇게 다섯 권을 체험서의 범주에 넣습니다. 말 그대로 개인의 신앙의 체험의 고백이란 것이죠. 다소 운문의 형태로 기록된 성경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구약의 마지막 부분은 십칠 권, 바로 예언서인데요. 이 예언서는 이사야부터 마지막 소선지자인 말라기까지 총 열일곱 권이 바로 예언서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예언서는 다시 소선지서와 대선지서로 나누어집니다. 분량이 많아서 대선지서, 분량이 다소 적어서 소선지서고, 이사야, 예레미야, 다니엘, 에스겔이 대선지서, 그 외에 열두 권이 소선지서입니다. 아무튼 구약을 정리하면 삼십구 권 중에 역사서 열일곱 권, 체험서 다섯 권, 그리고 예언서 열일곱 권, 이렇게 삼십구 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제 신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신약 이십칠 권도 똑같은 범주입니다. 역사서, 체험서, 예언서입니다. 그런데 신약은 예언서는 딱 한 권밖에 없습니다. 뭘까요? 네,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이 예언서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거꾸로 역사서에는 어떤 것이 들어가는가? 역사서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그리고 누가가 썼다는 사도행전, 이렇게 다섯 권을 역사서의 범주에 넣고, 바울이 쓴 편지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라든가 요한이 쓴 편지들, 그 외에도 공동서신들, 이런 것들이 바로 체험서의 범주에 들어갑니다. 스물한 권이죠. 그래서 신약은 역사서 다섯 권, 체험서 스물한 권, 마지막 예언서 한 권, 이렇게 총 이십칠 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총 육십육 권 성경의 전체 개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창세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 히브리어 카네, 영어로는 캐논인데 이 캐논의 어원이 히브리어 카네였습니다. 히브리어 카네는